엄마,
응?
엄마, 엄마, 엄마 오늘 뭐지?
응?
어, 오늘 태권도 보러 갈까? 비 온대? 엄마 비 온대.
비 오는데 가지 말까?
아니야, 비 온대. 갈 수 있나?
그래도 보고 싶어? 어, 하긴 한데. 갈 수 있지. 원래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, 어, 어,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가려고 그랬는데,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면 용우 고생할까 봐 엄마가 아까
응. 기타 타고? 기타? 응. 어, 기차 뿌뿌, 출발!
어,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, 비 오는 날, 비 오는 날 용우 데리고 그렇게 가면, 어?
출발! 정불런 거? 이렇게, 으따, 으따.
용우 고생하니까 엄마 차 타고 갈 거야.
어, 이렇게 가야 돼? 엄마 차 이렇게 타고 꼬용꼬용 가야 돼?
어, 부릉부릉.